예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야오! 까샤 어반입니다. 제가 현재 지금 숙제가 8개가 밀려 있거든요. 그래서 아마 8월달도 영상이 오질나게 많이 올라오는 <laughs> 그런 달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, 근데 이 잼버리에 대해서는 아니 너무 빡쳐가지고 요건 좀 얘기를 해야 될 것 같더라고. 그래서 오늘은 잼버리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, 아마 당분간은 아침부터 시작해가지고 <laughs> 아침, 점심, 저녁으로 영상이 계속 올라올 것 같아. 그래서 야, 하루에 영상이 3개씩 올라온단 말이야. 그래서 난 좀 신기한 게, 옛날에는 사실 영상 하나 찍는 것도 되게 힘들었거든. 근데 야, 이 랄지도 5년째 틀다 보니까 지금은 누구도 빠르게 당연하게 그냥 벅벅 찍어냅니다. 뭐 사실 뭐 내 영상이 뭐 그렇게 퀄리티가 있는 건 아니잖아. 그냥 발로 그냥 대충 빡빡 찍어내는 거긴 하지만, 그래도 확실히 생산량이 늘어나가지고 뭐 하루 3개 정도는 뭐 전혀 무리 없으니까, 내가 대충 계산해보니까 하루에 8개씩은 올릴 수 있겠더라. 진짜 각 잡고 찍어서 올리면 <laughs> 8개씩 가능할 것 같더라. 근데 그래, 여튼 뭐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오늘 이야기를 일단 잼버리 사태를 시작하려고 합니다. 난 맨 처음에 이 잼버리가 뭔지도 몰랐어. 나는 뭐 어렸을 때 뭐 보이스카우트, 아람단 이런 걸 해본 적이 없으니까 모르는데, 이게 전 세계 잼민이들의 축제라고 하더라고. 근데 <laughs> 지금 난리가 났잖아. 난리 부르스잖아. 그래서 사진 같은 거 봐도, 디스패치에서 찍은 거 봐도 야, 어마어마하더라 진짜. 막 벌레에 물리고, 그리고 뭐 얼음 같은 것도 얼음 먹지 마세요, 열 식히는 데만 쓰세요. 그리고 전부 다 이제 뻘에다가 사람들은 다 벅벅 쓰러져 나가고 있고, 엄청 많이 쓰러져 나오고 있대, 땡볕에 사람들이. 거기다가 뭐 코로나까지 걸렸다고 하는데, 시설은 또 겁나 열악해. 겁나 열악해. 여기에 3천억이 넘게 들어갔다는데, 야, 씨, 얼마나 헤쳐먹은 거니 도대체. 야, 얼마나 헤쳐먹은 거야 도대체. 나 보면서 깜짝 놀랐거든. 화장실은 쉣더벅에 열악하고 막 뭐 인터뷰한 거 보니까 똥이 굳어서 안 내려간대. <laughs> 똥이 굳어서 안 내려간대요. 그래서 야, 똥이 굳어서 안 내려가? 그래서 그 약간 좀 더러운 얘기인데 이거 내가 잠깐 해줄까? 이거 <laughs> 약간 더러운 얘기인데 내가 아, 잠깐만. 얘기해줄게. 이거 좀 웃긴 거야. 그래서 내가 그 정확히 기억난 게 오리불고기를 먹으러 갔는데, 오리불고기집이 약간 그때 좀 외진데에 있었거든. 그래서 그때 덕무 아빠하고 애들이랑 다 쫘라락 모여가지고 아들내미들이랑 다 같이 갔는데, <laughs> 그때가 겨울이었단 말이야. 겨울인데 그 겨울이면 이렇게 내리는 화장실이잖아. 좀 약간 산골짜기 같은 데는 화장실이 잘 안 돼 있잖아. 그래서 이게 좌변기도 이렇게 완전히 이게 쏘리고 앉아가지고 이렇게 물 내리는데 물이 얼어서 안 나오는 거야. 근데 <laughs> 이게 문제였던 거지. 한겨울에 물이 안 나오는데 누군가 똥이 엄청 마렸나 봐. 똥을 싸는데 똥이 다 얼어있는 거야, 밑에. <laughs> 다 얼어있는 거야. 근데 딱 들어가서 내가 어씨 이거 뭐지? <laughs> 와씨 엿됐다. 근데 나도 너무 마려운 거야. 어쩔 수가 없어. 그래서 <laughs> 내가 내가 그 위에 쌌거든. <laughs> 내가 그 위에 쌌는데 겨울에 응간 오잖아요, 여러분. 이게 진짜 웃긴 게 뭐냐면 똥 색깔이 그라데이션이야. <laughs> 그래서 먼저 싼 놈 색깔은 진한 갈색인데 내 거는 상대적으로 약간 좀 밝은 <laughs> 황토색이었거든. 그러니까 와, 이 그라데이션이 나오대. 그래서 <laughs> 약간 뭐 그런 느낌이었을란가? 뭐 그런 느낌이었을 건데 여튼간에 뭐 <laughs> 이 얘기는 잠깐 옆으로 빠져가지고 계속 얘기하자면, 근데 뭐 이제 샤워실도 완전 개판이고, 그래서 이것도 남녀 공용이라대. 그래서 뭐 지금 와가지고 뭐 샤워실에서 뭐 범죄가 또 발생했다 난리가 났대. 뭐 성범죄가 벌어졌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누군가가 엿봤다 얘기도 나오고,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슬쩍 한국 팀은 또 이게 슬쩍 발을 빼고 이제 퇴영을 했다고 하더라고. 그래서 한국에서 열린 잼버리인데 한국 사람이 없어. 약간 되게 <laughs> 좀 되게 웃긴 그런 느낌이지. 그래서 지금 와가지고 이게 영상을 이렇게 댓글 같은 거 퍼자면 밑도 끝도 없고 지금 전 세계 글로벌에서 지금 한국이 되게 조롱거리가 되고 있습니다. 거의 중국 마냥 그런 조롱거리가 이렇게 돼가고 있고 <laughs> 더 웃긴 건 뭔지 알아? 보니까 베어그릴스도 왔대. 내가 베어그릴스가 왜 와 있는데 진짜 와가지고 인터뷰를 하더라고. 그래서 잼버리는 잼버리 정신은 생존하고 도전적인 날씨도 극복하는 것입니다. <laughs> 막 이런 식으로. 그래서 너희들 보고 이제 살아남아라 이런 거지. 지금부터 서로 죽여라가 아니라 이제 살아남아라. 그래서 야, 베어그릴스 형 나이 들었더라. 근데 지금 보니까 그제. 그래서 이 사람이 원래 영국 특수부대 출신이거든. 그래서 나도 되게 재밌게 봤는데 여튼간에 베어그릴스 형 와가지고 지금부터 열심히 살아남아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. <laughs> 근데 문제는 이게 사실 이런 대참사가 벌어질 게 다들 알고 있었던 게 이게 난 더 화가 나더라고. 그래서 1년 전에 그 청문회 같은 거 열 때도 여가부 장관한테 그러잖아. 이 잼버리가 제대로 될까요? 그러니까 아, 물론입니다. 이렇게 얘기를 하고, 태풍 폭염에 대한 대책도 다 세워놓아가지고 나중에 대놓고 말하더라고. 야, 넌 이 국회의원 아저씨, 청문회 아저씨는 이미 알고 있었던 것 같아. 야, 이거 무조건 엿된다고. 그래서 이 책임은 장관님께 나중에 역사 물을 거다라고 얘기했는데, 야, 이쯤 되면 여가부 장관 도계자 박아야 되는 거 아니냐, 이거 진짜. 1년 전. 그러니까 이거는 사실 카바를 칠 수 없는 게 그 전 정권 탓을 할 수도 없는 게 전 정권을 탓을 하려면 이때 했어야 돼, 사실. 이때 이거 말도 안 된다는데 이때는 아무 문제 없고 괜찮다고 얘기해놓고 지금 이 사단이 난 거 아니야. 그래서 와, 진짜 그 내가 불과 며칠 전에 얘기를 했잖아. 여자들이 모인 집단 중에서 제대로 굴러가는 집단 본 적 있냐? <laughs> 진짜 와, 보니까 진짜 겁나 짜증나대. 근데 이게 더 짜증나는 게 마지막까지 이 새만금이랑 경쟁을 했던 게 무주 태권도원인데 여기는 인프라가 되게 좋더라고. 계곡도 엄청 잘 돼 있고 그렇게 되는데 이걸 왜 이걸 여기를 선정을 안 하고 그 땡편에 새만금으로 갔냐. 뭐 이유는 뭐 대충 알 것 같긴 한데, 그래서 지금 현재 뭐 인터넷 같은 데 보면 다들 이제 폭탄 돌리기를 하고 있는 그런 느낌이야. 그래서 다들 이렇게 4년 동안 준비했다는 게 겨우 이 정도라는 게 외국인들에게 부끄러움을 준 거 우리 몫인가? 이게 나니까 야, 3천억 투자에 6년이다. 여가부와 전라도는 질책을 면치 못할 것이다. 뭐 이런 것들. <laughs> 그래서 얼마나 헤쳐먹었냐. 그러니까 전부 다 이제 전라도와 여가부 욕하고, 그리고 근데 문제는 지금 여가부도 1년 전에 윤석열이 안 친 거 아니야. 맞잖아. 그러니까 지금 다 같이 욕을 먹어야 된단 말이야. 다 같이 욕을 먹어야 되는데 나는 이거 보면서 느낀 게, 야, 진짜 이 새만금이라는 건 도대체 얼마나 헤쳐먹은 거야 도대체 진짜. 그래서 아니 여러분, 이게 새만금이 이게 1, 2년 헤쳐먹은 게 아니에요 이게. 그래서 원래대로라면 이게 30년째 공사하고 있어. 30년째. 맨 처음 시작이 노태우 때 시작이 되거든. 그래서 노태우 때 같은 경우는 좀 야심찬 계획이었어. 그걸 매립을 해가지고 새만금 쪽을 이렇게 해가지고 거기에 공업단지를 지으려고 했던 약간 그런 느낌. 남동임의 공업지역처럼 그런 뭔가 이제 그 전라도의 지역경제의 발전과 이런 걸 다 같이 하려고 그걸 만들려고 했는데, 근데 공사를 하다 보니까 야, 이게 아닌 거야. 이게 아닌 거야 실질적으로. 야, 요게 하면 엿되겠는데? 그 와중에 생태계 다 파괴되고 애들 물고기도 다 뒤지니까 이제 그 지역 어민들도 먹고 살기 힘들어져. 그러니까 이거는 새만금 사업이 본격적으로 추진된 게 국책 사업으로 추진된 게 김대중 대통령 때 그게 추진이 됐었는데 아직도 돈만 계속 먹고 있는 거야. 여기 들어간 돈, 지금까지 들어간 돈만 1조가 넘는다고 하더라고. 1조가 문제가 아니라 다 뒤져보잖아. 어머, 1조 단위가 아닐 걸, 더 많을 걸 그거. 그래서 나는 왜 근데 이게 새만금이 아직까지도 나오는지 조금 이해가 안 되고, 그리고 요게 도대체 얼마나 헤쳐먹었을까, 그게 문득 궁금하더라고. 그래서 우리 그 동훈이 형 조지는 거 되게 잘하잖아. 조지는 거 딴 거 조질 게 아니라 이 새만금 이거 다 조져야 돼. 내가 봤을 때는 이거 조지면 다 나온다 이거 진짜. <laughs> 여가부도 조지고. 여가부 언제 없어져 진짜. 여가부 장관도 당연히 이거 여가부 장관이 내가 보기에 이거 옷 벗어야 되는 거 아니냐 이 정도 수준이면 진짜. 나는 진짜 불쌍한 게 그 잼버리 애들 온 것 중에서 제일 불쌍한 게 뭐 이제 영국, 미국 이런 애들은 철수했잖아. 걔네들은 어차피 잘 사는 애들이니까 괜찮단 말이야. 진짜 막 가난한 나라에 있잖아. 막 아르헨티나, 막 칠레 이런 데서 막 부모님이 용돈 모아가지고 보내주셨어요. 막 이렇게 얘기했는데, 나도 옛날에 고등학교 때 집이 약간 가난한 적이 있었는데, 그때도 어머니가 내가 일본 교환학생으로 일본 간다니까 그건 보내줬거든. 당시 환율이 막 1400 막 그랬단 말이야. 근데도 막 1400, 1300 엄청 높았는데, 그때도 학원 같은 건 절대로 안 보내주는 우리 엄마가 일본 가고 싶다니까 그건 보내줬단 말이야. 무리를 해서라도. 막 네팔 이런 데서 온 애들 같은 경우 안 그래도 지금 역대 최대 참가 규모인데, 집에서 지금 없는 살림에 부모님들이 그거 야 한번 가고 싶으니까 보내준 건데, 야 이거 완전히 이게 병신 돼가지고 <laughs> 진짜.
아니 전 세계적으로 혐한을 이렇게 양성할 수가 있는 거야 진짜. <laughs> 내가 아니 진짜 이거 보니까 진짜 열받는 거야. 아니 슈킹 치고 할 건 니네들이 다 처먹었는데 왜 씨 방구석에 있는 내가 미안해야 되는 건데 이거 진짜 존나 열받대 진짜. 그래서 저는 아무쪼록 이거 새만금부터 시작해가지고 이번에 잼버리부터 시작해가지고 이거 관련된 거 있잖아. 다 조져야 돼 이거 진짜. 다 조져야 돼 이거 진짜. 다 조져야 돼. 근데 뭐 조질란간 모르겠다. <laughs> 근데 아마 안 조지지 않을까 그지? 우리 편 이래가지고. 그래서 그런 게 전 되게 안타깝습니다. 그래서 지금 내가 보기에 이게 조질 게 한두 개가 아닌데 내가 늘상 말하는 그런 상식이 상식으로 자리 잡는 사회가 되기 위해서는 참 아직도 먼 길이 아닐까라는 그런 생각이 드는데, 근데 하나 확실한 거는 가장 썩어 빠진 집단이 정치 집단이라는 거, 정치인들 집단이라는 거에 대해서는 여러분들도 뭐 다들 인정하지 않을까 뭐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여튼간에 뭐 오늘 이야기는요, 그냥 잼버리 보다가 너무 짜증나가지고 여가부 장관도 꼴보기 싫고 다 짜증나는 거예요. 애들한테 내가 미안하고 왜 내가 미안해지는지 모르겠는데 그게 너무 미안해가지고 내가 영상을 찍었습니다. 내가 뭐 한국을 대표할 수는 없겠지만 혹시라도 이걸 보면 내가 미안해 한다고 전해줘. 전 세계 아이들아 내가 미안해. 그 얘기 있잖아. 옛날에 그 얘기 나 진짜 싫었거든. 어른들이 미안해 이런 거 보면 야 저게 뭐가 미안하냐, 저 오버하는 거 아니야 이랬는데, 야 이건 진심으로 어른들이 미안해. <laughs> 이건 진짜 진짜 진심으로 미안한 거야. 너무 미안한 거야 애들 보니까. 그래서 너무 한국을 미워하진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 제 남은 인생은 이 잼버리 사태를 속죄하는 마음으로 <laughs> 제가 열심히 살아가도록 하겠고, 다음에는 조금 더 재밌는 이야기, 유익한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면서 우리 복돌이 여기 온 김에, 자 복돌이 일로 와봐라. 잼버리, 복돌이도 사과해라 빨리. 복돌이도 빨리 빨리 잼버리 사태에 대해서 빨리 책임지고 빨리 사과해라 복돌이 빨리. 하나 둘 셋. 도계자 박아 빨리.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고멘나사이. <laughs> 이상입니다.